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들리시죠? 음악도 잘 들리셨고 방금. 아, 네. 인사하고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밴드 조강사 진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리에서 앉아서 하셔도 되고 일어나 주셔도 돼요. 고개 먼저 오른쪽,
응?
왼쪽, 고개 앞으로, 고개 뒤로, 정면 바라보시고 상각 주시고 올라갈게요. 옆구리 좀 늘려주시고요. 반대쪽 옆구리 몸통 치워주시고 한 번 더 호흡하시고요. 올라올게요. 거꾸로 가요. 호흡 후 몸통 반대쪽 몸통 올라가시고 내려올게요. 상체 몸풀이 운동할게요. 팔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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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반대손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둘, 셋, 넷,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옆구리. 반대쪽 다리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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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세 번, 세 번, 네 번, 깜빡. 자, 기억 속에 자, 찔러주기 옆 사람, 옆 사람 찔러주세요. 찔러주고 잘하셨어요. 앞으로 등 찔러주고 사랑했어요. 잘하셨어요. 한 번 더 가볼게요. 네 번씩 두 번, 두 번씩 두 번, 한 번씩은 네 번. 화이팅! 좀 앞으로 가져볼게요. 네 번씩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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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한 번씩. 마지막. 깜빡. 옆 사람 찔러주기. 그대 만난 그 사람.
노래하면서 하셔도 돼요.
옆으로. 가슴 잡아주기. 당신을
당신을 사랑했어요.
한 번 더. 가슴 잡아주고 당신을 올라와서 반대쪽 한 번 더 어깨 쭉 틀어주시고 호흡 후 뱉어주시고 잘하셨어요. 그 상태로 쭉 천천히 올라와서 양쪽 엄지손가락 앞으로 쭉 뻗어서 가져올게요. 되셨으면 이번엔 손바닥을 다 피시고 그쵸? 손끝이 몸쪽으로 가져올 수 있도록 쭉 당겨서 가져올게요. 그러면은 우리 손, 목 위쪽부터 찌릿찌릿해요. 그쵸? 돌려주고 마찬가지로 쭉 꺾어주면은 요쪽 안쪽이 찌릿찌릿하면서 저려와요. 호흡하시고요. 천천히 의자에 앉아 계시면은 허벅지 위에 손을 요렇게 할 수 있으신 만큼만 쭉 눌러주시고 천천히 돌려서 앞쪽으로 가져오시고 되셨어요. 양손 깍지 끼고 위로 쭉 올려서 쭉쭉이 호흡하시고 후 오른쪽 한번 가고 올라와서 왼쪽 한번 가시고 쭉 올라오시고 손목 천천히 돌리면서 내려오시고 한 번 더 깍지 껴서 높이 쭉 올렸다가 쭉쭉쭉쭉 척추야 펴져라. 호흡하시면서 천천히 손목 돌리면서 내려오실게요. 어우, 땀도 많이 났어요. 괜찮으셨어요? 오늘 수업?
예.
괜찮으셨어요? 자, 괜찮으시면 동그라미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타바타 운동 우리 이 세트까지 해봤어요. 근데 우리 어르신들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어렵지 않은 동작으로 할 테니까는 운동 꾸준히 열심히 해주시면은 이제 날이 풀렸으니까는 이제 날 풀릴 때 어, 꽃 구경 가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까 초반에 조금, 또 조금 정신이 없었어요. 그죠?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저는 다음 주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